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를 주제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캐나다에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는 캐나다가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의 반관세 연설을 왜곡한 광고를 방송한 것에 대한 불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광고는 월드 시리즈 경기 중 방송되었으며 트럼프는 이를 사기라고 비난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과 캐나다 간의 무역 협상이 중단되었고 캐나다는 무역 협상을 재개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국제 무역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캐나다는 미국과의 무역에서 중요한 파트너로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엑손모빌이 캘리포니아의 기후 변화 법안에 대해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엑손모빌은 이 법안이 회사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주장하며 대기업이 매년 온실가스 배출량을 공개하고 기후변화가 사업에 미치는 영향을 보고하도록 요구하는 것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엑손모빌은 이러한 요구가 대기업을 기후변화의 주범으로 몰아가는 것이라고 주장하며 법안이 연방 법률과 충돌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 사무실은 엑손모빌의 반대가 투명성에 대한 반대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기업의 이익과 환경 규제 사이의 긴장을 잘 보여줍니다. 세 번째 주제는 미국에서 발생한 대규모 식품 리콜입니다. 사우스다코타의 엘에스아이 잉씨는 코스트코와 샘스클럽에서 판매된 한국식 바비큐 돼지고기 육포 이백이십만 파운드 이상을 금속 조각 오염 가능성으로 인해 자발적으로 리콜했습니다. 또한 호르멜 푸드스는 레스토랑과 카페테리아에 판매된 냉동 무뼈 닭고기 제품 약 사백구십만 파운드를 리콜했습니다. 두 경우 모두 금속 조각이 생산 과정에서 사용된 컨베이어 벨트에서 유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행히도 부상이나 질병 보고는 없었으며 소비자 안전을 위해 해당 제품은 폐기하거나 환불을 받도록 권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소비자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